네, 안녕하세요. 현재 케임브리지 대학교에서 재학 중인 김시헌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제가 겪은 유학 정보를 바탕으로 앞으로 영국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더 현실적으로 실질적인 정보를 제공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서 서게 되었는데요. 오퍼 홀더 분들이나 아니면은 지금 현재 영국 유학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어서 이 발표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총 5가지고요. 첫 번째, 영국 대학생의 하루 일과, 공부 생활 팁, 그리고 영국 유학의 장점, 학교 이외의 생활, 그리고 마지막으로 은행 및 핸드폰 유심 개통 등 제 경험을 기반으로 최대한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릴 예정이고요. 각 주제는 독립적으로 들으셔도 되지만 유학 생활 전체를 하나의 여정처럼 바라보시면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답을 제시하기보다는 아, 이런 식으로 생활을 할 수 있구나, 혹은 이런 경험을 한 선배도 있구나 정도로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보통 아침 6시에서 7시 사이에 일어나는데요. 제가 있는 케임브리지라는 도시는 자전거 도시로 불릴 정도로 자전거 이용이 활발합니다. 그래서 보통 자전거를 타고 기숙사에서 학교까지 10분 정도 이동을 하는데요. 런던의 경우는 지하철인 튜브나 교통편이 상당히 잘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런던으로 유학을 가실 분들께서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착 후에는 학교 식당에서 간단히 아침을 해결을 하는데 이렇게 조금 짜고 기름져 보일 수 있지만 점점 영국 생활을 하시게 되면은 이런 짜고 기름진 음식에 적응을 하실 수 있는 여러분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학교에 이동을 하게 되면 전공 수업은 강의, 실험, 팀 프로젝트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영국은 이론과 실습을 적절히 병행하는 구조여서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바로 실험에 적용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되고 보이시는 것과 같이 실험 장비와 실습 환경이 매우 잘 갖춰져 있어서 공부를 한 학생들에게는 도움이 많이 되는 학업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학교에서 마치고 나서 점심에는 다음과 같이 보이시는 대로 배달 음식이나 아니면은 마트에 가가지고 식재료를 사서 샌드위치나 음식들을 가져오게 되는데요. 학교 식당을 이용을 할 때도 많지만 학교 식당에는 제한적인 식단밖에 없어서 조금 더 저는 마트에 가서 집으로 이동한 다음에 요리를 조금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 영국 유학생분들이 오시게 되면 아마 영국 물가에 조금 더 많이 놀라게 되실 건데요. 외식 가격대 자체가 한국보다는 2배 내지 1.5배 정도 비싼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영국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조금 집에서 준비하시는 기간 동안 요리를 조금 더 배워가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국 식당, 한국 마트들이 상당히 잘 되어 있는 편이라 한국에서 영국으로 이동을 하실 때 뭐 컵라면이라든지 이런 양념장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준비물을 굳이 준비를 하시지 않아도 되고 직접 영국 마트에 가셔서 이러한 한인 마트를 찾으셔서 구매를 해놓고 저는 제 기숙사에 조금 많이 보관을 해놓는 편입니다. 제가 이제 요리를 한 걸 좀 자랑을 하고 싶어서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외식 가격 자체가 높다 보니까 한국 음식을 먹고 싶으시면 식당에 가시기보다는 부모님이랑 조금 더 시간을 보내면서 한국에 계시는 동안 요리를 조금 더 배우셔가지고 직접 요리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선배들이랑 다양한 친구들이랑도 얘기를 해봤는데 혼자 요리를 하게 되면은 외식비가 많이 안 나가다 보니까 생활비가 상당히 많이 절약이 되게 돼요. 그래서 앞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이제 유학비가 한 달에서 1,000파운드 정도 약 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요리를 많이 해먹게 된다면은 거기서 훨씬 더 많이 절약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학교가 끝난 이후에는 다음과 같이 보시는 것처럼 이제 뭐 도서관에 가게 되는데 영국 학교들은 도서관이 정말 잘 돼 있고 그 안에서 이러한 교육 시스템도 잘 돼 있고 해리포터에 나올 법한 이런 고풍스러운 풍경에서 공부를 할 수 있다는 거에 좀 자부심을 가지면서 공부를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 공간을 선택해서 공부할 수 있고 전자자료와 논문들도 상당히 잘 정리가 돼 있어서 학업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학교가 끝난 이후에는 학교에 있는 동아리나 아니면은 학교에 있는 이런 다양한 운동 시스템도 잘 돼 있어가지고 학교에 들어가시기 전에 보통은 학교 내에서 동아리 홍보를 많이 활발하게 하는 편이어서 본인이 진학하게 될 학교에 어떤 동아리가 있는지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보시고 학교 생활을 할 때 동아리 생활을 하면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제가 느낀 바로는 한국에서 저는 고등학교를 나와가지고 영국으로 유학을 바로 가게 되었는데 이런 동아리 활동을 통해 가지고 관심사가 비슷한 친구들을 좀 많이 찾을 수 있고 제가 느끼기에는 영국으로 바로 이동을 하게 되면 언어적인 문제가 있을 수도 있고 친구를 사귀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데 이렇게 동아리에서 같은 활동을 하게 되다 보면 자연스럽게 친구들을 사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이외에도 이거는 저희 학교 포멀인데 아래는 해리포터 포멀이라고 해가지고 저렇게 해리포터 풍경에서 조금 고급스러운 다이닝을 즐기기도 하고 이렇게 학교에서 주최하는 행사들도 많으니 다양하게 참석을 하셔가지고 다양한 친구들을 사귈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입니다. 이 이외에도 영화관에 간다든지 학교가 끝나게 되면 포멀을 간다든지 영국은 바 문화가 상당히 잘 돼 있어가지고 학교가 끝나고 나서 친구들과 같이 펍 가서 맥주 한 잔을 마신다든지 거기서 다양한 이야기들을 하면서 조금 더 생활을 하는 편이에요.
제가 앞서서 공부와 관련된 이야기를 조금 많이 안 하고 제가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조금 더 보여드렸는데, 영국에서 제가 느끼기에는 자기주도 학습을 조금 더 강조를 하고 출석 체크는 한국 대학교에 비해서 많이 없는 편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이게 강점으로 작용을 할 수도 있고 본인이 스스로 스케줄을 잘 짜지 못하는 경우라면 약점이 될 수도 있는데, 저는 대학교 생활을 하면서 오히려 집중력이나 몰입도가 높아졌고 다양한 배경의 친구들이랑 같이 공부를 하면서 조금 더 넓은 관점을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영국 유학의 장점은 자기만의 속도를 존중받을 수 있다는 게 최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거는 조그마한 팁을 드리자면은 들어가시자마자 선배님들과 아니면 교수님들과 많은 대화를 하는 걸 추천을 드려요. 아무래도 영국의 교육 시스템 자체가 고등학교 때와는 상당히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선배들의 조언 혹은 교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앞으로 본인이 무슨 진로를 가고 싶은지에 대한 심도 깊은 대화를 나눠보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아시다시피 학부 때와 같은 경우에는 총 3년이에요. 그래서 미국 대학이나 한국 대학에 비해서는 상당히 학부 과정이 짧다 보니까 본인 진로에 고민하게 될 시간이 많이 없을 수도 있어요. 취업과 같은 경우에도 보통은 2학년 때 인턴을 구해가지고 3학년 때 바로 취직을 하는 형태로 진로를 찾다 보니까 1학년 때 들어가자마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동아리 활동을 조금 더 주도적으로 하고 친구들 혹은 선배님 혹은 교수님들과의 많은 대화를 통해서 좀 더 빠르게 진로를 찾으면 좋겠다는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대학교 자료 자체도 데이터베이스가 상당히 잘 돼 있다 보니까 이 라이브러리나 아니면은 논문들 같은 경우도 잘 활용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영국의 최대 장점이라고 하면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군복무를 하셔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3년 안에 학사가 끝나고 1년 만에 석사가 끝난다는 게 최대 장점인 것 같아요. 제 동생 같은 경우는 미국 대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제가 영국 대학교에 다니다 보니까 비교를 하게 되면은 제가 느끼기에는 학교 공부가 조금 더 컴팩트하고 어려운 대신에 이 남자라면 어쩔 수 없는 군대 2년의 공백을 채울 수 있다는 최대 이점이 있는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다인종 다문화 국가의 분위기입니다. 정말 처음에 영국 가서 충격을 먹었던 건 수업 시간에 제 친구 중 한 명이 손을 번쩍 들더니 교수님한테 당신이 설명하신 그건 제 생각과는 상당히 다른 것 같습니다 라는 얘기를 질문을 하는 걸 보고 조금 깜짝 놀랐었는데, 이렇게 다인종 다문화가 섞이다 보니까 각자의 의견을 표출을 많이 하고 서로 다른 생각들을 들으면서 제가 조금 더 넓은 관점으로 시야로 공부를 할 수 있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전공 중심의 교육 과정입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3년 과정이다 보니까 교양 과목이 없어서 전공에 조금 더 심도 있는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고요. 네 번째로는 유럽 국가로 자유롭게 여행을 할 수 있다 보니까 이렇게 여행을 다니면서 다른 나라들을 구경을 하고 그걸 통해서 조금 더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미국 대학교 다니는 제 동생과 얘기를 많이 해보면은 미국은 너무 넓어가지고 차가 없으면 이동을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그거에 비해서 영국 같은 경우에는 기차와 튜브 아니면 지하철 시스템이 상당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이런 교통편과 이동 편의성이 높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학교 이외에서 앞서 보여드린 저의 일상생활과 별개로 인턴 생활, 대외 활동, 여행, 음식 등이 있는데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3년이다 보니까 인턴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3학년 내지는 4학년 때부터 진로 활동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계속 인턴을 강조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3년이다 보니까 1학년은 금방 지나갑니다. 이제 처음에 영국에 들어가서 적응을 하고 공부를 하고 하는데 1년이 쭉 금방 지나가게 돼요. 그래서 미리미리 본인이 어떤 진로를 가고 싶은지, 어떤 직업을 찾고 싶은지, 그렇게 된다면 어떤 인턴 활동을 하고 어떤 스펙이 필요한지를 좀 미리 잘 찾아보면은 영국에 적응하시는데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요. 대외 활동을 강조하는 이유는 영국에 살다 보면 당연히 영어가 영국인들보다 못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외 활동을 많이 하면서 영어를 빠르게 익히고 본인이 원하는 진로가 무엇인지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찾을 수 있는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많이 합니다. 하고 이 이외로 여행과 음식과 같은 경우는 제가 영국 음식이 맛이 없다고 말씀드리긴 했지만 런던이나 아니면 다른 외국 음식점들 같은 경우에는 영국 고유의 음식이 아니면 상당히 맛있는 경우가 많아요. 뭐 중국 음식, 인도 음식 다양하게 경험을 많이 하시면서 견문을 넓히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 보이시는 대로 여행도 많이 다니고 대외 활동도 많이 하고 이렇게 이동을 하는 사진들입니다. 이 이외에도 영국 음식이 아닌 뭐 중국 음식이라든지 뭐 제가 요리한 음식이라든지 다양하게 경험을 할 수 있으니 좀 영국 가서 새로운 식당이라고 겁먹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들어가셔서 다양한 음식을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이건 현지 전화 개통 방법에 대해서 미리 Q&A 세션으로 질문을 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영국에 들어가시기 전에 한국에서 giffgaff라는 유심을 미리 주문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사실 미리 주문을 할 수 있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영국 현지에 도착을 하게 되면, 영국 히드로 공항에 도착을 하게 되면 자판기에 유심을 팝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영국에 갈 때마다 그 유심을 사가지고 Pay as you go라는 시스템이 있어서 월마다 그걸 선불로 결제를 하는 시스템이 있어서 지하철에 공항에 도착하자마자 그러한 자판기를 찾으셔서 유심을 사는 걸 추천드리고, 조금 걱정이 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giffgaff 유심을 미리 무료로 주문을 하고 나서 그걸 한 달 동안 영국에 생활하시면서 다른 유심 전화 회사를 찾는 걸 추천드립니다.
현지 은행 계좌 개설 방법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도 많아서 왼쪽에 보이시는 사진들은 이제 영국에 있는 은행들이고요. 개설 절차는 은행마다 상이할 수 있고 제가 은행원이 아니다 보니까 정확하게는 알지 못하지만 제가 은행 계좌 개설을 했던 방법을 생각을 해보면은 은행 웹사이트에서 미리 사전 예약을 하고 필요 서류를 은행 웹사이트에서 제공을 해주는 대로 미리 제출을 합니다. 그리고 은행에 직접 가서 약속한 시간에 가서 신원 확인을 하게 되고 계좌를 승인을 받고 체크카드를 수령을 하는데, 이걸 저는 영국에 가자마자 계좌 개설 방법을 찾는 걸 조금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한국 카드를 가져감에도 불구하고 부모님 카드를 가져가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영국 식당에서 해외 카드다 보니까 본인 이름을 확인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왜 이름이 다르냐라고 물어봐가지고 상당히 난혹했던 경험이 있었고요. 그래서 가자마자 은행 계좌를 개설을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BRP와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비자 상태가 제가 지원을 했을 때는 이제 종이 서류로 받았었지만 지금 이 비자로 바뀌게 돼가지고 준비물을 은행마다 상의하다 보니 미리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